이 문제는 강대 오 회 나형 삼십 번인데, 자, 이 문제를 아이디어적인 부분에서 이제 좀 한번 관찰해 보는 건데, 상수항이 영인 일 차 함수니까 이 아이는 어떻게 되겠어? 얘는 y는 ax 같은 거잖아. 근데 여기서 보면 에이치엑스가 이렇게 생겼어. x는 일에서 미분이 가능하다라고 돼 있었어. 자, 이게 x는 일에서 미분이 가능하다는 말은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면 gx는 지 일에서, 즉 지 일이 영이 아니란 얘기야. 거기서 접어 올라가지 않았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지. 그러면 아무 문제가 없거든, 얘는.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됐어? 자, 상수항이 영인 일 차 함수 에프엑스는 어떻게 쓰면 되겠어? y는 ax 이렇게 써도 괜찮겠다. 자, 이렇게 쓰고, 자, 이쪽에는 얘는 보면 에이치엑스가 있고 얘가 이렇게 있는 건데, 이건 이제 일에서의 접선이지. 그것과 에이치엑스의 교점을 얘기하는 거야. 그것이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고, 자, 에이치엑스는 x는 영에서만 극소다 라고 얘기를 했어. 자, 요거 극소값은 영이라고 얘기했네. 자, 요거 한번 해볼게. 자, 얘는 우리가 볼 때 어디서부터 생각을 하는 게 좋을까 고민을 좀 할 수 있는데, 일단 이런 생각을 해보려고 그래. 어, 에이치엑스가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는다라고 했으니까 가조건을 보면, 아, 에이치엑스를 그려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져. 그래서 에이치엑스를 그려야 될 텐데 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느 정도 이렇게 어, 조건이 그 우리한테 정보가 필요한데, 지금 보면 에프엑스는 알겠는데 지엑스 잘 모르겠거든. 근데 여기서 보니까 x는 영에서 극소를 갖는데 극소값이 영이래. 그럼 에이치 영은 영이란 얘기잖아. 그럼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에프 영 더하기 지 영이 되는데, 자, 이게 영이란 얘기거든. 근데 에프 영은 영이잖아 원래. 그럼 얘가 영이 되려면 지 영은 영인 거야. 그래서 여기서 지 영은 영이라는 정보를 얻게 돼. 그럼 이제 우리가 지엑스를 그릴 때 지엑스는 어떻게 그려질 거냐면, 얘가 요렇게 해서 절대값이 씌워졌으니까 이렇게 해서 그려지는 애가 어, 하나의 후보일 거고, 자, 또 하나의 후보는 어떤 후보일 거냐면 이렇게 있을 때 이렇게 그려지는 게 또 하나의 후보일 거야. 자, 우리 어떤 생각을 해보려고 하냐면 그 에프엑스를 여기다가 이렇게 생각하는 거 어때? 빼기 빼기 에프엑스로 생각해서, 그래서 우리 누굴 그리자? 그 에이치엑스를 그린 거지. 빼기 에프엑스는 어쨌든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잖아. 원점을 지나는 직선인데 이 아이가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면 곤란해. 왜냐면 이게 y는 마이너스 에프엑스다 이렇게 되면 이쪽에는 이 아이를 마치 x축처럼 볼 거거든. 이제 이게 마치 x축처럼 보고, 왜냐면 빼기 에프엑스 뺀 거니까 나머지 i가 누가 되는 거냐면 여기 이게 x축으로 보고 이렇게 그려진 이 아이가 이게 에이치엑스가 되는 거야. 에이치엑스하고 완전 똑같은 모양은 아니지만 비슷한 개형을 갖게 돼. 그래서 이런 식인 거지.
근데 이런 식으로 갔다고 치면은 얘가 영보다 더 작은 값을 갖잖아. 지금 극소에. 왜냐면 얘, 얘점과 얘점이 이렇게 공통으로 지나갔으니까 이 밑에 내려갔다 올라왔으니까 분명히 여기 극소가 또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교점을 가지면 안 돼. 그러니까 이렇게는 안 됐을 거야. 이거는 아닌 거고. 그러니까 이런 게 아닐 거다. 그러면 어떻게 돼야 되지? 라고 에이치엑스를 어떻게 어, 그으면 되지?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어. 에이치엑스를 어떻게 할까 고민을 좀 하다가 이렇게 그으면 어때? 라고 생각하게 돼. 이게 이게 y는 마이너스 에프엑스면 이걸 x축으로 보는 거지, 이렇게. 그러면 얘가 어떻게 돼? 요 원래 있던 x축은 사라지고 요, 요런 그림을 보는 거야. 그러면 이제 어, 극소는 이거 말고 또 다른 애가 생길 수는 있겠지만 어쨌든 극소 영 생기는 건 확실히 맞는 거거든. 그럼 여기서도 그런 입장에서 생각하면 y는 마이너스 에프엑스를 이렇게 그으면 돼. 그러면 얘가 이렇게 해서 얘는 y는 마이너스 에프엑스. 약간 직관적으로 생각하는 부분이지. 그러면 얘가 이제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고. 그럼 여기서 일이 되는 부분을 생각해야 되는 거잖아. 일은 사실은 어, 원래의 그래프를 보고 생각하는 게 맞았어. 자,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했을 때 얘가 원래 이렇게 x축 이렇게 있었잖아. 일의 좌표는 여기 있었던 애의 일의 좌표를 써야 되는 게 맞거든. 일을 이렇게 잡으면 여기는 얘야. 여기서 우리가 어떻게 돼? 접선을 그어야 돼, 이렇게. 그럼 이게 에이치엑스하고 만나냐고. 이 접선식은 똑같이 접선식이야. 그래서 얘가 지금 에이치엑스하고 맞나? 이게 지금 에이치엑스거든? 자, 우리의 그 x축은 이렇게 있었던 거고, 아이고. 자, 우리 x축은 이렇게 있었고. 그럼 이거 이게 만나냐고. 안 만나잖아. 그러니까 이런 애들은 안 되는 거야. 왜냐면 일에서의 접선, 가에 보면 일에서의 접선이 세 개에서 만난다 그랬는데 아니잖아. 근데 얘네들은 어때? 일이 여기 어디쯤에 있겠지. 어디쯤 있을까? 일을 한 이, 이쯤, 이런 데 놓으면 안 되니까 이런 데다가 어디다 이렇게, 이렇게 일이 여기 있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그럼 여기서 이제 이렇게 접선을 긋는 거지. 이렇게. 여기서 일이 여기 어딘가 있었다. 잠깐만. 일 여기 어딘가 있었다. 이렇게 해가지고 접선식을 그리는 거야. 그러면 여기 교점과 여기 교점이 생기지. 실제 이, 이 교점의 좌표는 여기 원래 있었던 그 x축 있잖아. 걔 걸 읽어야 돼. 이렇게 해서 P하고 Q. 이렇게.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가능성이 있지. 이런 데가 일이면. 이해가 돼? 그래서 얘가 문제에서 보니까 P하고 Q가 뭐가 되었대? 일의 합이. 그러면 이 아이 어떻게 될 거냐면 이 아이의 중점이 일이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 접선이 실제로 여기가 일이었나 봐. 이렇게. 여기가 일인가 봐. 그래서 요렇게 그어진 것 같아. 내가 교점은 어디 걸 읽어야 된다? 원래 X축, Y축 걸 읽어야 돼. 원래 X축 거. 그래서 얘가 이렇게 된 게 아니라 여기가 축이 이렇게 일이 되고 여기가 P고 여기가 Q가 된 거야. 이렇게.
이해가 되겠지? 이, 이건가 봐. 그러니까 지엑스는 축이 일이었나 봐. 그럼 지엑스는 우리 어떻게 될 거냐면 y는 얘는 원래 x의 제곱에 플러스 bx 더하기 c는 안 써도 되지. 왜냐면 얘는 영이잖아. 영 콤마 영을 지나가니까. 근데 축이 일이어야 되니까 얘는 b가 마이너스 이인가 봐. 그래서 x의 제곱 빼기 이엑스 이렇게 쓸 수 있어. y는. 됐어? 그러면은 이제 다 찾은 건가? 에이치 사를 구해주세요 이랬으니까 에이치 사를 구하면 얘는 에프 사에다가 플러스 지 사를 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에프 사는 얼마가 되지? 에프 사는 계산해주면은 얘가 A가, 아, A를 아직 못 구했구나. A를 좀 구해야 된다. A는 어떻게 구하냐면 이쪽에는 이 아이가 이런 게 있어. 예를 들어 뭐 그 X축이 이렇게 있었다고 쳐봐. 어떤 함수가 막 이렇게 있었다고 치면 여기서 이게 그, 어, 극대가 된 이유가 얘랑 같은 기울기라서 그래. 얘가 같은 기울기를 이렇게 극대점에 딱 그었을 때 여기 점과 여기 점이 이렇게 둘이 동시에 만나잖아. 그럼 밑에 극소가 꼭 생겨. 그러니까 이 선을 올렸을 때 이렇게 만나는 두 점이 생기면 극소가 생긴다고. 그러니까 얘가 극소가 안 생기려면 어떻게 되겠어? 얘가 이, 이, 얘의 선을 기준으로 해서 두 점에서 만나는 점이 없어야 돼. 즉 증가해야 되는 거지. 이해가 되겠지? 그러면 이제 극소가 안 생겨. 여기서도 그런 원리를 이용한다고 치면 이게 지금 X축이잖아. X축의 기울기와 같은 기울기가 되는 애가 요, 여기는 있어도 되지. 이렇게 두 점이 있으면 있어도 되지. 왜냐면 여기서 이렇게 극소를 여기서 사이에서 가졌으니까. 근데 이제 어디가 문제냐면 얘가 이렇게 그었을 때 여기서 이렇게 접해서 그었는데 요렇게 될 때 여기서 극소가 생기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요 기울기와 접했을 때 같은 기울기를 갖는 애가 생기면 안 되는 거야. 그럼 이, 무조건 이게 생길 수밖에 없으니까. 그러니까 얘랑 얘랑 평행 기울기가 생기면 안 돼. 얘, 얘 기울기는 마이너스 A거든. 그러니까 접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A가 되는 애가 생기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얘를 뭐라고 생각하냐면 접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A가 되는 애가 있으면 안 돼. 왜냐면 극소는 오로지 한 개만 있다 그랬거든. 그래서 여기는 이 아이가 극소가 되어야 되니까 얘는 극소가 생기면 안 되는 거라 이렇게 생기면 안 됐던 거야. 아, 그럼 이렇게 안 생기게 할 수 있나요? 라고 물어보면 있어. 봐봐. 얘가 이렇게 있었을 때, 자, 이쪽에 있는 이 부분을 그 그림을 그리잖아. 얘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려졌다고 쳐. 이렇게 그려졌을 때 여기는 이 아이의 기울기가 있었을 거야. 맞지? 이 기울기하고 똑같이 되도록 이, 이게 실제로 여기에 접했으면은 이 기울기대로 가면 얘도 여기서 접하게 돼. 같은 기울기가 어, 될 수밖에 없거든. 그래서 얘가 이렇게 해서 여기도 이렇게 접하게 돼. 그럼 여기에다가 누구를 하는 거다? 여기를 어, y는 마이너스 에프엑스로 해주는 거야.
그러면 얘 입장에서 봤을 때 그 평행하게 선을 긋잖아. 그럼 접선이 여기 있을 때 생겨. 여기에서 접점이 되면서 이렇게. 이건 상관이 없지. 이해되겠지? 계속 이렇게 다 그어져. 그러니까 얘 입장에서 보면 얘는 증가야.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얘가 뭐가 될 수 있다? 마이너스 a라는 애가 이게 요거 접하는 거 말고는 안 돼. 이게 만약에 어 쌤 이, 이거 기울기를 좀 더 가파르게 하면 안 돼요? 라고 물어볼 수도 있겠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기울기가 이렇게 더 가파른 거지, 이렇게. 이 기울기가 더 가파르게 되면 이게 이게 이렇게 되잖아? 그러면 얘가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이 밑에서 극소를 또 가져. 이렇게. 안 되는 거지, 그러면. 영보다 작은 극소를 가지니까. 이게 이게 교점을 가지면 안 돼. 방법은 이거 하나밖에 없어. 그래서 여기 접선의 기울기를 계산하는데 이거 어렵지 않지. 아까 x의 제곱 빼기 이엑스인데 여기서 뒤집은 거니까 이 그림은 마이너스 x의 제곱 더하기 이엑스일 거고 여기는 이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찾으면 되잖아. 얘가 이니까. 여기서 찾으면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겠네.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이야. 여기 마이너스 이가 돼야지. 즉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이가 돼야 돼. 즉 a는 이가 되는 거야. 이해가 되겠어? 이거밖에 안 돼. 그래서 에프엑스는 이엑스니까 사를 집어넣어주면 팔. 자, 지사는 x의 제곱 빼기 이엑스니까 계산해주면 십육에 팔에서 팔이 되는 거지. 그래서 얘는 십육이 정답이야. 자, 이렇게 해서 정답은 십육. 이렇게 주면 될 것 같아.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해보는 거고, 어, 어휴, 절대 쉬운 문제는 아니었어. 그래서 이렇게 어, 풀어보는 걸로 마무리 짓자. 자, 여기까지만 할게.